자, 우리 원의 방정식에 대해서 개념들을 한번 차근차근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원의 방정식 자취죠? 어떤 한 정점에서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의 자취 해보니까 중심의 좌표가 A, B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경우에는 이렇게 되죠. 표준형이라고 하죠. 중심과 반지름의 길이. 얘네들을 전개해서 펼쳐놓은 것들을 일반형이라고 하는데, 일반형을 x에 대한 완전제곱, y에 대한 완전제곱으로 바꾸고 넘기면 여기가 중심의 좌표와 반지름의 길이가 결정이 되겠죠. 자, 좌표축에 접하는 거, x축에 접한다. 굳이 외우려고 하기보다는 그림을 그립니다. x축에 접한다면 반지름의 길이가 바로 중심의 y좌표가 된다. y축에 접한다. 반지름의 길이가 중심의 x좌표가 된다. x, y축에 모두 접한다. 그럼 반지름의 길이나 중심의 좌표들이 모두가 같다. 이거 잘 기억해서 표준형을 가지고 원의 방정식을 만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무슨 소리냐? 원이 두 개가 있어요. 이런 원이 하나 있고요. 이런 원이 하나 있고 또 이런 원이 하나 있어. 이 원 두 개가 서로 만나고 있을 때, 그러면 교점이 여기와 여기가 교점이겠죠? 여기와 여기가 교점일 텐데, 자, 이 두 교점을 지나가는 원은 도대체 몇 개가 있을까? 무수히 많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원도 있겠죠. 어, 잘 그렸다. 딱 지나가네요. 혹은 이런 원도 있겠죠. 그죠? 또 반대쪽에서 이렇게 오는 원도 있겠죠. 이렇게 오는 원도 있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그려간다면 무수히 많은 원을 그려나갈 수가 있는데, 자, 이 식의 뜻하는 바는 뭐냐? 여기 누군가 더하기 또 괄호에서 누군가 k는 영으로 만들었다. 괄호 더하기 괄호 k는 영. 여기에 원의 방정식, 여기에 원의 방정식이 들어갔다면 바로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가는 무수히 많은 원을 나타내주고 있는 방정식이에요. 여기서 단 k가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고 얘기한 이유는 뭐냐? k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바로 이 점과 이 두 교점을 지나가는 뭐가 되죠? 직선. 이 직선. 이 직선은 빨간색 원의 입장에서도 여기서 여기까지는 현이 되겠죠. 이 직선은, 요 선분은 요 파란색 원의 입장에서는 또 현이 되겠죠. 그래서 얘를 뭐라고 또 불러주죠? 얘를 공통현의 방정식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자, 이제 머릿속에 두 원의 교점을 지나가는 원의 방정식, 그 다음에 k가 마이너스 일일 때, 쉽게 말하면 x제곱 x제곱을 지워버리고 남는 이 일 차 함수식, 이 직선의 방정식은 얘와 얘의 교점을 지나간다. 그러니까 공통현이 되겠죠. 자, 공통현이 되면 원의 성질 하나 알고 있잖아요. 요 파란색 원에서 중심이 여기라고 합시다. 중심에서 여기까지의 길이는 뭐가 되겠죠? 반지름의 길이 r이고, 요 길이는 뭐냐 하면 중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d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현은 중심에서 수선을 그었을 때 수직으로 이등분하죠. 그래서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고 싶다면 반지름의 길이 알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d를 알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현의 길이의 절반을 구한 다음에 두 배를 해주면 공통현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요 개념 자주 활용되니까 잘 활용해서 씁니다. 자, 두 원의 교점을 지나가는 직선 얘기했죠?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의 걔네들의 해의 순서쌍과 같다고 얘기를 했어요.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 세 가지가 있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접한다, 만나지 않는다. 자, 얘를 어떤 직선을 여기에다가 집어넣으면 연립방정식이 되겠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y는 에프엑스라고 하는 그래프와 y는 지엑스라고 하는 두 개의 그래프가 있어요. 여기는 흔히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을 주고, 여기는 이 차 함수가 될 수도 있고 원이 될 수도 있고 뭐 유리함수, 무리함수, 어떤 종류의 함수라 하더라도 두 식의 교점을 구하려면 y는 에프엑스 이항을 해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영, 혹은 여기 있는 직선을 여기다 집어넣어. 그렇게 만들어진 이 방정식의 판별식 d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뭐다? 실근의 개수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d가 영보다 크면 실근의 개수가 두 개니까 두 점에서 만난다. d가 영이면 접한다. d가 영보다 작으면 실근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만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얘보다는 원의 방정식에서는 얘를 더 많이 써요. d와 r. 앞으로 d와 r로 대부분의 문제를 풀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d라고 하는 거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이고요. r은 반지름이에요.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가 d보다 더 크다고 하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d와 r, 또 d와 r이 접한다. d와 r이 같다고 하면 접한다가 될 거고, d가 반지름의 길이보다 더 크다면 어떻게 돼? 만나지 않는다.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풀 수가 있는데 주로 많이 쓰는 게 d와 r을 쓰고요. 간혹 판별식 d를 활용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자, 이제 네 번째 뭐가 나오겠어요? 접선의 방정식 나오죠. 접선의 방정식. 크게 생각했을 때 접선의 방정식과 관련되어 있는 공식은 두 개다라고만 생각하세요.
자, 요 원에 접하면서 기울기 m이 주어질 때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더하기 일. 그 다음 x제곱 y제곱 r제곱 중심이 원점일 때 이 원 위의 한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엑스 원 x, 와이 원 y는 r제곱. 요 두 가지 명확한 이 조건에서는 공식 두 개를 외워서 쓰고 나머지 대부분의 경우는 뭐를 쓰냐 하면 접한다는 뭐였죠? d는 r이다. 얘가 대부분의 문제들을 다 해결을 해줍니다. 문제에서 명확하게 기울기 혹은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얘기할 때는 일, 이 번 공식을 활용해서 쓰고 일반적으로는 d는 r을 씁니다. 주의할 점. 원이 중심이 원점이 아니고 a, b인 이 원에 접하고 기울기가 m이면 뭘 했다고 생각하냐 하면 x가 x 마이너스 a, y가 y 마이너스 b가 됐으니까 뭐란 거죠? 원이 중심에서 이동을 해줬죠. 평행 이동을 해줬죠. a, b만큼. 그러니까 이 오리지널 공식에서도 이 x와 y 자리에 x 빼고 거기에 x 빼기 a, y 빼고 거기에 y 빼기 b 이렇게 하면 우리가 요 원에 접하면서 기울기가 있는 접선의 방정식. 지금 문제도 아무 생각 없이 이 공식만 외워가지고 쓰다 보면 틀리게 됩니다. 이 공식은 언제 쓸 수 있다? 중심이 원점일 때에 이 공식을 쓰는 거고 중심이 a, b로 바뀌게 되면 평행 이동을 해줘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똑같은 얘기로 중심이 a, b로 이동을 한 그 위에서의 엑스 원, 와이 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엑스 원, x, 와이 원, y는 r제곱인데 마찬가지로 평행 이동을 다 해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x 빼고 x 빼기 a, y 빼고 y 빼기 b, 그 다음에 이 점들도 엑스 원, 와이 원도 원래, 원래 이 중심이 원점이었을 때 점이 아니라 이 엑스 원, 와이 원도 이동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엑스 원 빼기 a, 와이 원 빼기 b. 접선의 방정식은 외울 때 이 기본 공식과 평행이동을 했을 때 두 가지를 동시에 결합해서 외워야 됩니다. 아마 이 얘기를 처음 듣는다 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흔히 이런 문제들을 잘 안 냈어요. 근데 심화 문제들에서는 요런 문제들을 많이 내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접선의 방정식 공식을 평행이동을 한 것까지 꼭 익혀놓고 있기 바랍니다. 이걸 제외하고는 D는 R이다 를 풀면 되겠어요. 자, 공통접선, 공통접선. 자, 요렇게 됐을 때 요렇게 접하는 걸 공통외접선이라고 해요. 중학교 때 원, 그 다음에 피타고라스 이런 거 할 때 중학교 때도 한번 다뤘던 문제들이에요. 요 접선의 길이는 잘 보면 요 삼각형에서 길이를 구하게 돼요.
요 전체 길이가 R, 여기가 R-면 요만큼의 길이는 R 빼기 R-일 거고, 얘는 중심의 길이를 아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 D를 알겠죠? 피타고라스를 쓰면 요 부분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데 얘가 공통 외접선의 길이와 같아요. 자, 공통 내접선, 이렇게 접할 때를 공통 내접선이라고 하는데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가 R이었던 거에다가 R-만큼 더 연장을 해줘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요 길이는 바로 요 길이와 같기 때문에 요 길이 두 점, 두 중심 사이의 거리 D와 R 플러스 R-를 알면 피타고라스를 써서 여기에 길이를 구할 수 있죠. 그게 공통 내접선. 자, 공통 접선의 길이들은 뭘로 푼다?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활용해서 푼다. 공식 이거 절대 외워지지 않습니다. 그림을 가지고 피타고라스를 잘 활용해서 해결을 합니다. 자, 두 개의 원이 있을 때의 위치관계, 두 원의 위치관계, 그림을 그려가면서 생각하면 좋아요. 한 원이 다른 원의 외부에 있다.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 합쳤을 때 이 두 원의 중심거리 D보다 작겠죠. 그때는 네 개의 공통 접선이 생긴다. 이거 하나만 해볼까요? 원이 하나 있고 또 원이 또 이렇게 있어요. 한 원이 다른 원의 외부에 있다. 즉 만나지 않는다, 이런 얘기겠죠. 그랬을 때 접선이 요렇게 하나, 요렇게 둘, 공통 외접선 두 개, 또 요렇게 하나 접했다고 생각합시다. 또 요렇게 하나, 공통 내접선 두 개, 이런 식으로 공통 접선이 있다는 거고, 자, 이걸 굳이 공식을 외우기보다는 요 길이가 반지름의 길이 R, 요 길이가 반지름의 길이 R 다시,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두 원의 중심 거리 D, 그죠? D가 더 크면 외부에 있다. 자, 외접하면 알 알 다시가 D와 같겠죠? 그 다음에 공통 접선이 세 개로 줄겠죠? 공통 내접선이 하나로 줄어들겠죠? 이렇게 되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내접한다를 먼저 하고 갑시다. 내접한다. 이런 경우는 공통 내접선 하나밖에 없겠죠? R 빼기 R 다시가 D와 같다. 그러면 두 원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하는 건 이 번과 사 번의 가운데 끼어 있는 상황. 즉 D는 R 플러스 R 다시보다 작고 R 마이너스 R 다시보다 크다. 요, 요 사이에 끼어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될 거고, 한 원이 다른 원의 내부에 있다. 또 그림 그려보면 우리가 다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의 방정식에 관련되어 있는 기본적인 개념들을 한번 정리들을 했고요. 핵심과 기출 문제를 풀면서 한번 여러분들의 실력을 한번 가늠해 보도록 할게요.